저도 그 이야기 듣고 좀 깜짝 놀랐는데 2014년도죠? 그때 비트코인이 50만 원일 때 20개를 구입하셔가지고 그걸 그냥 쭉 가지고 계셨다고.
예, 예, 예. 대부분은 그냥 다 가지고 있죠. 예, 예.
네. 그때 비트코인을 50만 원, 지금 보면은 정말 엄청나게 싼 가격이지만 또 그때는 엄청 헛된 돈이라고 쓰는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던 시기였잖아요.
예, 예.
50만 원을 주고 그때 비트코인을 사셨던 이유가 있을까요?
그때 제가 이제 비트코인을 알게 된 거는 2013년도였었고요.
네.
정확히 말하면 이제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에 비트코인이, 요즘은 비트코인 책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2013년도에 처음으로 비트코인 책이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그 전에는 이제 뭐 기사나 뭐 이런 거는 가끔 이야기는 있었어도 책이 나온 건 2013년도가 처음이었었던 거고, 그때 그 책을 보면서 아, 이거는 사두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했었던 거고요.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거래소가 없었었고, 근데 2014년도에 이제 그 거래소가 생기면서, 뭐 지금의 빗썸, 그 당시에는 엑스코인이었었는데 그 거래소가 생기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때 구입을 할 수가 있었었죠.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때 사실 때 이게 이렇게 정말 크게 뭐 시세가 억 단위가 넘어갈 정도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셨었나요?
예. 제가 사실 뭐 이전에도 이제 투자에 관한 책을 쓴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2018년도에 그 당시에 제가 순자산이 처음으로 20억이 넘었을 때 쓴 책이 있고, 그다음 뭐 그 후에도 쓴 책이 있는데, 그 당 2018년도에 제가 쓴 책, 그때가 이제 그 1,000만 원 넘고 막 어쩔 때도 그때 책을에서도 제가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이거는 언젠가는 1억 원 넘는다 라고 했던 거고, 처음 살 때부터 이거는 계속해서 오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던 거고, 그래서 이거는 장기적으로는 괜찮겠다 싶어서 사실 그때 처음에 2014년도에 살 때는 생각이 이건 10년 정도 후면은 크게 오른다 라는 생각으로 샀던 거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 장기 투자, 10년 장기 투자.
예, 그때 살 때는 이제 이건 10년은 두고 사자라고 생각했던 거고, 그때는 이거는 그 당시에는 그런 말 잘 안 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1억은 분명히 넘겠다 그런 생각은 들었었죠, 그때.
네, 그렇군요. 자, 근데 지금 이제 시간이 쭉 흘러서 이제 그때 이거 사실 때는 그때 교수님이셨다고요?
아, 예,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렇게 얻으시면서 이제 지금은 퇴직하시고, 네, 이제 좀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거죠?
특별히 활동하는 거 없고요.
<laughs> 파이어족으로서 인생을 즐기고 계신다.
<laughs> 뭐 즐기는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별다른 수익 활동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뭐 책은 써가지고서 뭐 인세는 나오긴 하는데 사실 인세는 생활비 책은 돈이 안 되고요.
네. 그렇죠. 얼마? 네.
기본적으로 뭐 기타 뭐 다른 뭐 교수 활동할 때는 뭐 프로젝트나 그런 것도 했었는데 요즘 그런 것도 사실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수익 활동은 안 하고 있죠.
네.
그냥. 예.
네, 그러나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방송 전에 좀 들어보니까 그래도 지금 100억대의 자산을 가지고 계시다고.
음.
그 뭐 100억이면 뭐 쉬실만 하죠. <laughs> 뭐 특별히 돈 벌려고 안 해도 되죠.
뭐 그렇긴 한데 사실은 그 중에서 많은 경우가 또 부동산이라 가지고서 사실 부동산이 더 많아서 그건 이제 쓸 수 있는 돈은 아니잖아요. 뭐 그런 식의 한계는 좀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하여튼 이 코인으로 시작해서 근데 지금 궁금한 게 지금 1억이 넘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1억이 넘었는데도 아직 안 팔고 있단 말이죠. 뭐 특별한, 그러니까 얼마까지 더 기대하시는 건가요? 1억은 넘을 수 있을 거야. 1차 샀을 때 목표는 된 것 같은데.
사실 1억 그때 그 당시에는 막 몇백만 원, 뭐 150만 원 이래 이때 막 뭐 몇십억이 된다 될 수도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때는 정말로 사람들이 막 정말 웃기는 이거였고 그 당시에는 이제 1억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지만 사실은 그게 그 정말로 1억만 될 수 있다고 생각했냐면은 그렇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그때 이제 이런 발상이었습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이제 4,500만, 그 당시 지금 5천만이죠. 5천만에서 이게 화폐를 대체한다고 하게 되면 만약에 우리나라 4,500, 5천만의 인구가 이거를 다 만약에 비트코인을 화폐처럼 쓴다라고 하게 되면 그럼 우리나라 이제 GDP에 해당되는 게 전부 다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거를 비트코인을 쓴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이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하게 되면 이게 막 정말 5억, 6억이 넘는 돈이 나오는 거고요.
네.
만약에 미국 같은 경우가 이게 전부 다 비트코인을 정말 화폐로 인정해 가지고서 미국이 비트코인, 미국의 GDP가 이제 이 비트코인으로 환산이 된다고 하게 되면 정말로 30억이 넘게 되는 이런 식의 금액이 나오더라고요.
음.
처음에 계산을 했을 때.
네.
그래서 이거는 1억은 넘을 수 있겠다라고 말했지만은 사실은 그거보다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기본적인 이제 투자의 기준은 4년에 이제 2배가 될 수 있냐가 보통 이제 투자의 기준이거든요.
음. 음. 네.
주식이든 뭐 이런 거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앞으로 4년 후에 2배가 될 수 있을까라고 하게 되면은 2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확률이 좀 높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계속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렇다면 일단 현재 그 전망은 지금의 1억이 넘는 이 비트코인이 적어도 4년 후에는 2배 이상 오를 수 있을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일단은 팔지 않고 가지고 계신다.
지금 예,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음.
근데 20개, 50만 원에 20개 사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까 보니까 100억대의 자산을 이렇게 만드신 것도 거기서 이제 종잣돈이 돼서 이제 계속 또 다른 투자도 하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 장기 투자를 할 때 오는 가장 힘든 구간이 막 이렇게 올라서 기분이 좋았다가 떨어지게 되면 아, 저 구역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음번에 올라오게 되면 또 대부분 팔아버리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 과정을 어떻게 견디셨습니까?
그쵸. 그게 사람들은 보통은 이제 폭락하면 어렵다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네.
폭락도 어렵긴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에 진짜로 힘든 거는 폭락이 아니고 폭등할 때가 훨씬 더 어렵고요. 그러니까 뭐 지금 같은 경우, 그러니까 처음에 2017년도 같은 케이스에서는 그 당시에 이제 주식 폭등하잖아요. 그 당시에 2017년 1월 달에는 한 100만 원 정도였던 거고요.
네.
100만 원 정도였던 것이 그때 12월 달 정도 되면 이게 1000만 원이 넘어가고 2천만 원까지 가는 거잖아요. 10배 막 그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폭락하는 거는 차라리 그냥 아, 이거 뭐 나중에 다시 오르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차라리 폭등하는 케이스에서는 야, 이거 분명히 이렇게 올라갔다면 분명히 떨어질 텐데 지금 팔고서 이걸 좀 떨어지면 사는 게 낫지 않는가, 이런 식으로 그런 식의 유혹이 굉장히 강하고, 예, 강하고, 그래서 이게 분명히 계속해서 오를 일은 없고요.
아, 그렇죠.
분명히 이게 폭락을 할 텐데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그 폭락 전에 이거를 계속 가지고 있어요. 폭락할 게 분명히 보이는데 이걸 그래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이때 팔고서 해야 되느냐. 근데 팔았다가 더 오르면 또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제 이게 더 속상한, 그게 가장 속상한 거잖아요.
그렇죠.
팔았을 때 더 올라가는 거는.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게 언제냐고 하게 되면 저는 이게 그런 식으로 폭등할 때, 그냥 1배, 2배를 넘어서 5배, 10배 폭등할 때, 그때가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 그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것이 그냥 힘들고, 그때 이게 폭등, 그 당시에는 이제 하루에 막 500만 원씩 막 변동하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하루에 1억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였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그 당시 제 연봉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고, 그래서 연봉보다 많은 금액이 하루에 왔다 갔다 한다, 이게 상당히 버티기 힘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폭락도 되게 힘들긴 하지만, 근데 사실 폭등이 훨씬 더 힘들었고요.
그렇죠. 아,
그때 어떻게 이걸 할 거냐라는 것이 사실은 지금은 이제 그렇게까지 폭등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폭등이 훨씬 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이게 장기 투자할 때 우리 폭락만이 아니라 폭등도 힘든 거군요.
개인적으로. 예, 폭등 때 버티는 것이 폭락 때 버티는 것보다 폭등 때 버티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팔지 않고 버틴다는 게. 하긴 지금 보니까 2024년 8월 정도 했을 때는 작년, 그러니까 한 1년 전에는 이거 한 7,500 정도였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7,500. 지금 뭐 1억 6,900, 그러니까 1억 7천까지 거의 찍었다가 지금 1억 5,500 정도인데 지금도 많이 오른 거긴 해요. 사실 1년 만에 두 배 오른 거니까 두 배 이상 올랐으니까.
그래서 요즘은 보면 이제 몇 개월 동안에 계속 이 가격이기 때문에 뭐 지루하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1억이 넘은 게 작년 2014년 3월에 1억을 넘었잖아요.
네.
1년 반 사이에 50% 이상 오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작년 이제 11월인가 그때 처음으로 10만 달러가 넘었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만 하더라도 10% 넘게 올랐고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많이 오른 것 같은데 1년 사이에 어떻게 요 몇 개월간은 계속해서 이렇기 때문에 뭐 그냥 오르지 않고 계속해서 그냥 정체하고 있다라고 해서 조금 지겨워하시는 분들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음. <laughs> 네.
근데 제 기준으로는 작년 3월에 1억인데 지금 1억 5천이면 1년 사이 50%가 오른 건데 이거는 전 충분히 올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기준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8월 달 기준으로 보면은 사실 2배 이상 오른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이게 급등락이 이게 참, 그러니까 이 주식 못지않게 위험자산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주식보다는 조금 더 웬만한 주식보다는 더 이렇게 출렁이기 훨씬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그래서 야, 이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장기 투자하는 게 이게 쉽지 않은 건데 정말 대단하다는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laughs> 장기 투자는 아니고요.
<laughs> 항상 불안한 마음으로
<laughs> 폭등과 폭락을 다 맞으면서 그러면서도 그냥 참고 버티는 거지 뭐 편안한 마음으로 장기 투자다?
버티는 거. 아, 그렇죠.
그거는 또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맞아. 맞아.
이게.
그 말에 어폐가 있네.
네.
편안하지 않죠. 장기 투자할 때는 항상 마음을 졸이고 불안하고 막 이러한 마음의 연속, 그걸 버텨내는 거.
단기 투자보다는 편안한 건 맞고요. 분명히 장기 내일 어떻게 될 건가 이거보다는 맞긴 하지만 그래도 장기 투자로서 뭐 한 번도 고민 안 하고 그냥 뭐 1년 투자라고 해서 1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1년 후에 계좌를 열어본다?
네.
뭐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계속해서 뭐 이제 마음에 이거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비트코인, 코인과 관련해서는 이제까지 그 사이클 이론이 참 맞았었잖아요.
예.
폭등, 그 뭐죠? 갑자기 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비트코인 4년 채굴, 4년 주기, 네, 반감기, 반감기 이후에 급등, 그 다음에 다시 폭락, 다시 또 이러다가 또 뭐 4년 반감기 돌아오면 또 폭등.
예, 반감기 주기로 해서, 예. 예.
이 사이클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이제는 좀 달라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그게 이제 2013년도에도 반감기로 폭등이 있었긴 했는데, 그때는 사실은 뭐 잘 모르고 넘어갔던 거고, 2017년에 폭등도 반감기 그 당시 보면은 그렇게까지 오를 줄은 사실을 예상 못했던 건데, 그냥 100만 원 하는 게 2천만 원까지 휙 올랐던 거잖아요, 그 당시는.
아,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고 2013년, 10년, 11년도 그때 하면서 그러면서 몇 번, 세 번 정도의 경험을 통해 가지고서 또 이제 이번에도 반감기 이렇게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던 거였고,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 이제 반감기 되면서 이번에도 좀 몇 오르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었던 건 맞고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작년 이번에는 좀 다른 점이 일단 작년 1월인가요? 그때 이제 올 초 해가지고 ETF가 미국에서 승인된 거 그런 식의 영향이 있었고 그런 부수적인 영향이 있지만 이 반감기 효과라고 하기에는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원래 그 반감기 이루어지기 전에는 5천만 원 정도 가격이었던 거고 지금 보면 한 3배 정도 어쨌든 간에 오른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전처럼 그냥 이렇게 확 올랐다가 내려가고 이런 식에는 없긴 하지만 어쨌든 반감기를 기준으로 해서 처음에는 10배 이상 올랐고 그 다음에 5배 올랐고 지금은 3배 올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폭이 좀 되게 줄어들긴 했지만 어쨌든 기타 다른 요인도 있지만 작년에 반감기 되기 전에 해서 지금까지 온 거는 3배가 올랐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반감기 효과로 봐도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네.
대신에 이전보다는 분명히 저도 이제 그 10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은 보통 이제 요즘은 그냥 몇 퍼센트 폭락해도 그냥 폭락했다 막 이렇게 언론에 나곤 하는데 사실 비트코인은 10%, 20% 폭락하는 거는 그냥 다반사로 발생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그냥 그 출렁이는 게 굉장히 좀 그래도 좀 안정화가 되게 되고 있다. 사실은 그래서 지금이 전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ETF 만들어지고 기관들이 사고 개인들이 그 아주 대형 기업들이 막 비트코인을 사 모으고 있잖아요.
예.
이러한 환경 속에서 물론 이제 폭등할 때도 배수는 뭐 5배, 3배 이런 식으로 줄어들었지만 이제 폭락할 때는 또 7, 80%씩 빠졌잖아요.
예, 예.
이제 이 3배 정도 올랐으니까 또 한 7, 80% 과거처럼 이 폭락장이 또 오지 않겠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때 사야지 하는.
근데 지금까지 이제 오르는 게 이제 되게 낮아지잖아요. 근데 폭락하는 것도 조금 저는 좀 줄어든다고 생각하거든요. 옛날에 지금 아까 7, 80%, 70%가 좀 일상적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전에 그 정도로 이제 폭락하는 게 예전에 많이 있었는데 요즘은 폭락이 그렇게까지 막 심하게 20%가 하루 사이에 폭락한다 이런 경우가 코로나 이제 그때 이후로는 이제 그런 경우는 별로 없어진 거고, 그래서 문제는 이제 그렇게 반 이상이 갑자기 폭락하는 케이스는 사람들이 막 내다 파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옛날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 위주였기 때문에 막 파는 양이 많으니까 이게 폭락을 하는 건데, 기관 투자가나 그런 사람은 그런 것, 그 주체들은 그렇게까지 막 팔지 않는 게 특징인 거고, 원래 이제 그런 기관들은 그래서 매도 세력이 옛날보다는 훨씬 한 번에 그냥 막 몰려들면서 파는 것이 훨씬 더 줄어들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그냥 올라가는 것도 많이 올라가지는 않지만 옛날처럼 떨어지는 것도 그렇게까지 폭락할까? 지금은 그렇게 떨어지긴 떨어지겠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까지 폭락하지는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폭락한다고 하게 되면 조금 더 사야죠.